하나, 둘. 엄마 딸. 하나, 둘. 이거 안 깔아서 이거 없었는데. 이거. 맨 저기였거든? 다 저기 해놨네. 편하게. 왜? 이제 5분만 가면 돼. 다 왔어. 혼자 잘 다니. 기다려. 네. 으아. 일로 오세요. 엄마 딸, 일로 오세요. 아니, 너 가. 다 왔잖아. 멍멍이가 무서웠어? 어? 멍멍이가 무서웠어? 응. 오, 또 그래서 놀랬어? 응. 응. 이제 거의 다 왔지? 어? 응. 가자. 엄마가 빵 사줄게. 어. 조심해요. 조심해서 올라가. 왜, 거기 있어? 어? 조심해서 올라가요.
좋아? 그렇지? 음료수는 조금 기다려야 돼. 색칠했어? 안 했어? 어, 알았어. 오, 잘 찍는다, 너. 야, 이거 빵 좋은 거야. 그, 발효. 음료수 나왔다. 기다려. 조심해서 가. 엄마 딸 바지 올려. 응. 가시는 거야? 살이 쪄가지고. 올렸어요? 여기 공기는 좋지? 그러니까. 그때 여름철에는, 어? 모기 때문에, 아니야. 그, 가을 아니면, 봄까지는 있잖아. 올만해. 주말 같은 건 사람들 많고, 응? 그나마 평일에는 사람이 조금 들어가도 낮에? 왜 서 있어? 어? 왜? 혼자 가기 싫어서? 멍멍이 때문에? 어? 엄마가 막아줄게. 조심해서 가. 하나, 둘. 엄마, 딸. 사랑해요. 잘 가. 그지? <laughs>
우리 좀 이따 가고.
어? 딸, 왜 거기 서 있어? 말해봐. 어? 왜? 멍멍이 때문에? 어? 무서워서? 엄마 같이 내려가자고? 어? 가자. 알았어. 엄마가 지켜줄게. 그렇지? 가자. 조심해서 내려가. 옳지. 잘하고 있어요. 혼자 잘 가요. 그지?
엄마 빠빠. 좋아? 응, 가. 이제 평지잖아. 다 내려왔잖아. 하나, 둘. 고구마인가? 고구마로 보이지? 콩 아니면 고구마 같다. 심어놓은 저거 보니까. 야, 엄마 이런 텃밭 있으면 진짜 이것저것 심는데. 응. 저 개 있잖아. 소리 엄청 짖어. 어디 있어?
저기.
어, 저기 있네.
한번 배 냄새 맡아보고 싶어.
안 돼, 안 돼. 소리 엄청 짖어. 왜 왔어? 왜 왔어? 다 내려왔잖아. 가.
화살이 엄청 많네.
그치. 야, 딱따구리도 있어?
딱따구리 약간 시골 내려가야지 보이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딱따구리 엄마가 전에 언니하고 산에 가는데 딱따구리 봤어, 딱따구리.
응. 여기 다 많네.
많지.
이렇게 서울이 아니니까 저렇게 생겼지.